팔 년 전 은퇴, 이 개월 전 복귀, 특기사항, 신경성 위염, 스트레스성 편두통, 빈혈, 류머티스 관절염, 고소공포증, 기타 만성질병 다수? 이 퇴물이 어디가 노련한 요원이에요?
하지만, 하지만 내가 하지 않으면, 내가 지켜주지 않으면 다른 누군가가 나처럼 그 지옥을 겪게 되겠지.
신논현역 근처의 위상력 수치가 다시 폭등하기 시작했어요. 놈이 다시 오고 있는 거예요.
하, 안 그래도 그런 냄새가 나더군.
아무리 그래도 애들한테 A급 차원종을 상대하라고 할 수도 없고.
한 명을 빼면 말이지. 내가 좀 많이 동안이긴 하지만 그래도 애는 아니야. 그리고 어른 한 명이면 충분해.
에? 아, 무슨 소리예요, 그게?
내가 놈을 치러 나가겠다는 의미지. 우리 애들은 아직 패배를 배울 때가 아니야. 그런 건 좀 더 늦게 배워도 돼.
유니온 내에 검은양 팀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자들이 있어요. 제이 씨와 아이들이 실패하길 바라고 있는 자들이 말이에요.
하, 그렇다면 이제 곧 그놈들은 실망하겠군.
네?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우리의 실패를 바라는 놈들이 실망할 거라고 했어. 이제부터 내가 A급을 날려버려서 이번 임무를 성공시킬 예정이거든.
난민들이 칼바크에게 항복하기로 결정하면 정면과 배후에서 동시에 공격을 당할 위험성이 있어요. 이래도 그들을 지켜주실 건가요? 등 뒤에서 비수를 꽂을지도 모르는 그들을?
답은 이미 이십 년 전부터 정해져 있었어. 차원종으로부터 사람을 지키는 게 내 일이야. 그 외에 다른 건 생각하지 않을 거야.
강남에서는 큰 빚을 졌어. 잘도 나를 방해해줬고. 아직 자네들을 위한 내 보고는 시작조차 되지 않았는데 말이야.
강남을 구할 다른 방법이 있을 거예요.
아, 이제야 겨우 내 목숨을 던질 곳을 찾았군. 애들을 잘 부탁해. 그리고 꼭 좋은 남자 만나라고.
이놈, 짐의 충고를 무시한 것이냐? 다시 나를 치러 오다니 말했지 않느냐? 그 힘을 쓰면 짐을 쓰러뜨릴 수 있을지는 몰라도 너 자신도 그 힘에 짓눌려 부서지고 말 거다. 그런데 왜? 그런데 왜? 어째서 그렇게까지 해서 짐을 쓰러뜨리려고 하는 거냐? 네 놈은 목숨이 아깝지도 않은 것이냐?
그야 아깝지. 누군들 안 그러겠어? 하지만 그 아까운 게 사라지는 게 전쟁이야. 네 놈은 그 정도 각오도 없이 전장에 선 것이냐? 그렇다면 내가 가르쳐주지. 진짜 전쟁이 어떤 것인지를 말이야. 뭐, 몸이 이건 대체...
안 그래도 부서지기 일보 직전이었던 그 몸에 우리의 강대한 힘이 들어간 거야. 솔직히 지금까지 버틴 게 용할 정도지. 너는 다시 한번 선택의 기로에 선 거야, 어른. 이대로 우리의 힘에 짓눌려 무너져 버릴지, 아니면
우리와 계약을 맺고 새로운 용의자 군단장이 되어서 유니온을 쓰러뜨릴지. 양자택일의 시간이야.
유니온에게 복수할 기회를 준다는 제안은 솔직히 솔깃하긴 하군. 하지만 이번에도 거절하겠다. 어른이 나쁜 짓을 하면 애들도 따라하게 마련이야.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돼. 절망하는 건 한 명으로 족하니까.
고작 그까짓 이유로 자신의 목숨을 버리겠다는 건가?
와, 그런 건 너무 시시하잖아. 재미 하나도 없다고.
잘 들어라, 꼬마들. 인생은 원래 시시하고 재미없는 편이 좋아. 그런 시시하고 재미없는 인생을 바로 평화라고 하는 거라고. 그 평화를 갖기 위해 난 지금까지 싸운 거야. 그리고 하, 겨우 그걸 손에 넣게 될 모양이구나.